고양이의 골골송 치유 효과가 과학으로 증명됐다. 고양이가 내는 골골 소리는 실제로 치유 효과를 가진 진동이다. 25,150Hz 주파수의 진동이 뼈 재생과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준다. 이 진동은 뼈의 밀도를 증가시키고 골절 회복을 촉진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수의학에서도 고양이의 진동 행동이 자기 치유 메커니즘으로 주목받는다. 고양이는 골절이나 근육 손상 시 골골송을 늘리는 경향이 있다. 고대 이집트에서는 고양이가 신성한 치유동물로 여겨졌다. 중세 유럽에서도 고양이와 함께 생활하는 것이 병 회복에 좋다고 믿었다. 최근 연구는 인간도 유사 주파수의 진동 치료 효과를 얻는다고 밝혔다. 소리 진동 요법은 물리치료와 통증 완화에 활용되고 있다. 비슷한 원리로 코끼리도 저주파 진동을 통해 무리 건강을 유지한다.